이 끝없는 꿈속 저 깊은 곳에서 완벽히 달라진 자신을 응시한다.
친구인가 적인가 선택해라.
오래전 꿈꿨던 과거는 모두 실패라는 결과뿐. 지키고 싶은 사람도 전부 사라졌습니다. 오직 가슴 속
깊게 남은 후회만이 스스로 뼈아픈 변화를 만드는 법입니다. 이제는 제 손으로 세상을 원하는 대로 바꾸겠습니다.
너는
어라? 못 알아보시는 겁니까? 키아나 학생. 저는 모든 세상을 바꿀 겁니다.
제가 도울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. 반드시 기회를 잡으세요, 키아나.
이제 그만해.
진짜 왜야, 어째서지, 어째서 이렇게 되는 거야? 너희 둘 다 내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단 거냐? 젠장, 왜 어째서냐고! 너희들 빌어먹을 바보가! 왜 나를 막는 거야? 어째서 그 쓰레기를 돕냐고! 대체 왜! 그 한심한 패배자를!
이건 반장의...
키아나, 힘을 제어하세요. 알려준 걸 떠올리는 겁니다.
신이 말하길 변화는 극이며 아름다운 만물의 말이 형용할 수 없다. 폐허검기 신원!
나는 지지 않아!
반장은 패배자가 아니야!
고맙습니다, 키아나. 율자는 제게 맡겨주세요. 환상을 풀어드릴 테니 돌아가세요. 이번엔 영원히 안녕이네요.
기다려, 반장! 분명 다른 방법이...
그럴지도 모르죠. 하지만 이게 제 사명이니까요.
그만.
또 이렇게 희생으로 바꾼 승리 같은 건 나는 싫어. 반장을 돌려줘!
Like a flower far away, all by the road, waiting for the one to find a way back home.
정의선인, 나는 거짓말하지 않았어.
전 수많은 배반과 거짓 속에서 살아왔습니다.
반장, 난 절대 반장을 속이지 않아.
사부, 함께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네요.
나를 믿고 의지했던 모두가 전부 화를 입고 말았습니다.
나는 강하니까 그런 걱정 같은 건 하지 마.
아무리 노력해본들 시간의 흐름과 세월을 막지 못해 결국엔 나 홀로 남았습니다.
절대로 혼자 두지 않아!
키아나, 어째서 여기에? 봉인이 깨져서는 안 됩니다.
괜찮아. 그럼 내가 또 싸워줄 테니까. 내 곁에서 도망치려 해도 놔주지 않아.
해와 달이 뜨고 세월은 덧없이 빠르다. 수많은 이별에 절망도 익숙해졌다. 시간은 무엇일까? 끝없는 윤회에 망명하고 남은 건 사명.
Like a flower far away, all by the road, waiting for the one to find a way back home. Time falls across the world, there is always another way to go. Till I reach your arms, I'm better for you.
이곳에서 모든 것이 바뀌었다.